여러분 안녕, 희립입니다. 오늘은 제가 동경제과 학교를 다니잖아요. 근데 학교에서 2학년들이 만든 그런 창작 과제 제품으로 미츠코시 백화점이라는 되게 유명한 일본의 백화점이 있어요. 그 백화점에 팝업을 하는 시즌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지금 이 시즌이어서 제가 이번에 판매를 하러 갑니다. 저는 저희 반에서 되게 친한 저희 반의 이제 대만 친구인 차린이라는 친구랑 함께 이제 신청을 해서 이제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딱 가기 전에 같이 점심 먹고 이제 옷도 저희 학교 이제 조리복으로 갈아입거든요. 조리복으로 갈아입고 일을 하러 가는데 사실 저희 학교가 영상 촬영이 금지예요. 그래서 뭐 이거는 뭐 저희 집이고 제가 이렇게 설명하는 거는 어쩔 수 없겠지만 제가 어디까지 <laughs> 찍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은 한번 찍을 수 있을 만큼만 찍어보고 미츠코시 백화점에서 일하는 저희 하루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따라오세요. 지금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요.
9階でございます。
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ナポリタン麺ください。
はい。はい、キュー。キュー。スタート。안녕하세요。 ありがとう。
ナポリタン。
美味しそう。
美味しそうね。
お、なんでみんな。
なんか話が違くて。
ああ。おお。私これ買いたい。うん。すいません。これ一つください。
箱入れます。
箱、はい。
お、箱入れます。中身選べるんですけど、どちらがおすすめですか？
おすすめありますか？
おすすめ、あ、でも、ごまのベルノネージュ、島抜きのアキさんが作ったもの。
はい。はい。ああ、そうですね。これ一つと、はい。
お、これ一つ、ごまを一つ、はい。
この紅茶のサブレ。
紅茶、お、紅茶のサベルを一つ、はい。
はい。もう一個おすすめありますか？
もう一個、でもしょっぱいのがいいと思う。
あ、しょっぱい。あ、これ。
どっちだろう。
これ美味しい。
うん。私もこれ、たまに、オニオン。オニオンの方が、
オニオン。オニオンとトマトバジル。
そう。
何がいい？
どっちが、オニオン、オニオン。
オニオンで。はい。お願いします。かわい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지금은 쉬는 시간입니다. 40분 쉬고 있어요. 여기는 미츠코시 백화점 직원들이 쉬는 공간이에요. 되게 넓고 사람도 많아요. 근데 재밌고 즐겁고 뭔가 사람들이 다 착해서 그리고 막 저희를 되게 귀엽게 봐주세요. 저희가 학생들이 만든 과자예요, 드세요 하면 막 아, 너네가 만들었냐고, 뭐 작년에도 왔었다, 뭐가 제일 추천이냐 이런 거 엄청 많이 물어봐 주시고 저희 보고 막 귀엽다고도 많이 해주시고 친절한 느낌이라서 하기가 쉬운 느낌? 여튼 잘하고 있습니다, 저.
회사 끝나고 희성이 미츠코시 판매하는 거 보러 가고 있습니다. 7시 반까지라는데 퇴근이 너무 늦어서 조금 마음이 조급하네요. 화이팅! 7시가 넘어서 사람이 없네요. 시간. 김희성을 만나러 봅시다. 제가 뭐 발견. 머리가 우뚝한 사람 찾으면 됩니다. 오, 김희성 같아. 발견. こんにちは。すみません。
はい。
美味しいものは何ですか？
はい、美味しいものですね。美味しいものですね。何？どの系が好きですか？
全部美味しいですか？
はい。
一個ずつですか？
これ、コージャリン
あ、チャリさん、こんにちは。はじめまして。
コージャリンさんとキムです。
아,
キム。はい。
아, 아.
こうとキムです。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頑張ってください。
後ろで。
バイバイ。
私 YouTuber。
오늘 어땠어?
오늘 재밌었어. 생각보다 재밌고 생각보다 한가한데 바빴고 손님들이 많다. 거기 손님이 진짜 많더라고. 그리고 한국인 사람 오면 한국어 통역해주라 그랬는데 나한테 한국인 한 명도 못 봤어. 중국인만 엄청 많다. 그 차린이 계속 통역했어.
아, 진짜?
한국인 왔으면 나도 안녕하세요 하면서 했을 텐데 아쉬웠어. 초째.
오늘 얼마나 저거 올렸어?
33만 엔?
와,
팔았어. 대박이지.
진짜 많이 팔린다. 근데 조금 비싸더라.
근데 어제는 38만 엔.
와.
근데 아마 주말에 더 많이 팔릴 거야. 좀 비싸긴 하지.
거의 2,000엔 하던데?
근데 사람들이 돈이 많아가지고 그냥 막 사. 좀 비싸네 하면서도 막 이것저것 막 사.
아, 그래? 비싼 애는 해?
어? 비싼 애는 해.
아, 그래?
또 高いですね 또 하고 그래도 내가 학생이 만든 거다. 좋은 재료 썼다. 맛은 보장한다. 자신이 있다. 막 이렇게 하니까 아, 그러면 또 사겠다고. 내가 추천하고 다 사갔어. 재밌었다.